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오늘의 컨텐츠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어? 안 기다렸나? <laughs> 극한 소개팅 사 탄을 준비했습니다. 극한 소개팅 벌써 사 탄까지 왔어요. 과연 뭘 하면 스윗보이가 극한 상황에서 소개팅을 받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스윗보이가 사실은 급똥 매니아. <laughs> 급똥 매니아거든요. 먹으면 바로 싸겠다, 약간 이런 느낌. 특히 매운 거 먹었을 때 바로 화장실 직행. 그래서 오늘 극한 소개팅 사 탄은요, 스윗보이 똥 싸러 갈 때 소개팅 시켜주기? 자, 그래서 오늘 소개팅녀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제 여사친이 나왔습니다. 세계 미인대 일 등 출신입니다. 깜놀 배수경 양입니다. <laughs> 오, 어, 어?
안녕하세요, 배수경입니다. 오빠, 근데 우리 이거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왜, 왜?
나 일 등이 아니고 이 등이어서.
너 세계 미인대 이 등이야?
어, 이 등이야.
아, 그럼 내가 널 초대 안 했지. 일 등을 초대했지.
아, 뭐야!
<laughs> 포즈 잠깐 부탁해도 돼?
아, 쑥스럽게.
아, 그래? 그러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자.
아니야, 할게. 오빠 뒤로, 뒤로.
<laughs> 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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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가 봤을 때는 스윗보이의 제일 이상형에 가깝지 않나.
내가?
<laughs> 영준이가 똥 마려워서 화장실 갈 거야. 화장실을 가려고 하는 찰나에 네가 들어오면 돼.
음, 알겠어.
지금 영준이를 만나기로 했거든? 짬뽕 같은 거 먹고 올 테니까 매운 거 먹어야 바로 나오거든. <laughs> 잘해줘.
아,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삐약삐약. 빨리 와.
야, 뭐 중국 내가 뭐, 뭐 먹방 유튜브야 뭐야?
야, 뭐 먹을 거야?
나 짜장.
여기 짬뽕 진짜 뒤진다 먹으면.
진짜로?
어.
그럼 네가 사.
또 나야?
또 너야. 이거 맛있게.
스윗보이 맛있게 먹어. 뿌?
아, 좀 맵다 살짝.
<laughs> 야, 안경 뭐야? 잠깐만.
야, 너 뭐 하는 거야 너? 왜 안 먹어 너는? 야, 먹방 유튜버인데 왜 안 먹어? 음. 야, 배부른데?
어?
너무 많이 먹었어. 그 곱빼기야 오늘 오랜만에.
영준아, 누가 사줬죠요?
어. 야, 생색내지 마. 아, 뭐 짬뽕 하나 사준 거 가지고. 야, 나 팔천 원 있어. 참나. 왜 찍는 거야?
삐약의 일상?
야, 네 일상은 다 탄로났어, 나한테.
어, 왜? 왜?
없는 거 확인했어. 야, 경찰에 의뢰하려다 참았어. <laughs> 없는 걸로 확인. 야, 약간 삐약의 일상은 아니고. 몰카는 지금 대놓고 카메라를 찍고 있으니까, 그러면 극한 소개팅은, 잠깐만, 오늘 뭐, 완벽한데?
어, 어, 어.
복장도 괜찮고.
어.
상황이 극하지가 않아.
<laughs>
극한 소개팅 리는 없어.
왜, 왜, 왜?
야, 극한 상황이 아니잖아. 말이 안 돼.
너는 왜 이렇게 소개팅 전화를 하는 거야?
<laughs> 야, 그래, 진짜로, 야.
어?
아, 잠깐, 카메라 꺼봐.
<laughs> 왜, 왜?
아니, 왜 소개팅 안 해줘? 마, 야, 뭐, 뭐 해주는 척만 하고, 뭐. 야, 커피 뭐 내가 사야지, 네가 사야지.
커피는 무조건 내가 사야지. 어.
어. 나 그러면은 아메리카노인데, sweet한 아메리카노.
뭐 먹을래? 어. 잠깐만. 너 너무 sweet을 밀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약 먹어야 돼. 야, 너도 먹을래?
무슨 약? 장?
간, 간, 간.
간?
음. 어.
포뉴 밀크 시슬.
너 몇 살까지 살 건데?
나? 백한 살?
백.
<laughs> 왜?
야, 장난해? 나 백육십이 세. 내 목표. <laughs> 너도 먹어, 너도 먹어!
아니, 슬슬 배가 아플 때가 됐는데. 어, 왔어?
야, 근데 진짜 왜 찍는 거야?
어?
뭐, 컨텐츠가 뭐 나와, 이게? 야, 할 거 없으면 그냥 꺼! 아, 이거 왜 찍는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끌게, 끌게. 야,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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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화장지, 화장지.
화장지?
어.
아, 화장지? 아, 진짜? 아, 그래?
이십팔 일이요? 잠시만요.
지금
어, 십일월 이.
똥을 싸러 가야 되는데 아직 똥을 안 싸고 있어요.
아, 예, 가능해.
제발 똥.
저또 형사 스타일 알잖아요.
아, 제발.
어, 야, 화장실 갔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가? 화장실?
화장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왜? 나 쉬러 왔어.
일로 와봐, 와봐. 아니, 아니, 잠깐만, 일로 와봐. 여기 앉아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왜? 나 화장실 갔다 와야 되는데.
아니, 이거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앉아, 앉아.
뭐, 왜?
앉아봐. 아, 오, 기다려.
야, 배 아파.
아, 기다려, 기다려. 아, 진짜로, 진짜로.
해봐, 빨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수경아, 지금, 지금. 빨리 들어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나 어디가? 야, 진짜야, 이거? 진짜야?
어? 너가 소개팅 시켜달라며.
어, 어.
그래서 내가 준비를 했어. 어, 오늘은 뭐 괜찮다며.
아, 이거, 어, 예상 밖인데? 아, 안녕하세요.
인사해, 인사.
아, 안녕하세요. 씨, 아, 이영준입니다.
아, 괜찮으신 거 맞죠?
어우, 오늘 소개팅이지, 하필. 와, 미치겠네.
어, 이름이 배, 수,
어.
경.
야, 빨리 좀 먹어. 아, 뭐 이렇게 배수경 한 마리 말하라고.
그리고 어 세계 미인대회 이 등 출신이야.
어.
이 등 출신이고 어 일 등이, 잠깐만 수경아, 일 등이 누구였지?
알도 중요하지 않다고. 아, 아, 뭐 중요하냐 그게. 아, 아, 빨리 빨리.
수경아, 영준이를 내가
어?
아, 내가 내가 소개할 거야.
소 <laughs>
나 이영준이고요, 홍대 살고요, 영화 좋아하고요, 나쁘지 않은 사람입니다. 지금 중요한 일이 있어. 딱 기다리세요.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딱 기다리세요.
잠깐만, 야, 너 소개팅 오늘 처음 봤는데 지금 신음소리는 뭐야?
아, 뭐 싫은 소리야.
반가워요. 아니, 꼭 한번 뵙고 싶었어요.
아, 네, 저 반갑습니다. 아, 아,
왜 왜 왜 왜? 왜, 왜?
어디 가세요?
영준아, 너 수경씨 지금 봐가지고 너무 뭐 행복해서 그러는 거야?
아, 아, 행복한데, 저, 아,
수줍어서 그러는 거야? 얼굴이 빨간데? 야, 수경아, 너 스타일인가 봐.
아니, 근데 되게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요?
아, 그게, 아, 괜찮은데.
괜찮으세요? 어? 영준 씨!
아, 아, 근데, 아, 진, 진짜, 진짜, 진짜 힘들어.
어? 뭐, 뭐, 어?
힘들어, 힘들어. 아, 진짜로. 야, 지금 거의, 아, 그, 안분할까지 왔어. 빨리 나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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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어? 갔다 온다? 알았어.
아, 영준 씨 자꾸 어디 가세요?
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
네?
어디 가냐잖아.
어디 가세요?
충격 주지 마.
아, 영준 씨 취미가 뭐예요?
아, 취미는 운동인데.
어?
초면에 방귀 끼시는 거예요?
야, 방금 깼어.
아, 뭐야. 왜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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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파 소리, 소파 소리.
야, 너 방금 깼어.
소파 이거, 소파 이거, 소파 소리, 소파 소리.
소파 소리라고?
소파 소리.
야!
아, 진짜, 가만히 있어.
야, 냄새.
아, 아니, 아, 무슨 뭐 냄새 맡고 계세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저 영준 씨 음식 뭐 좋아하세요?
아, 예, 다 좋아하는데, 진짜 장난 아니야.
아, 뭐.
아, 진짜 장난치지 마. 아, 이거, 아, 심각해, 심각해. 저 하해, 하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영준 씨 어디 가세요?
어?
아, 저, 잠시만.
아, 잠시만요.
아, 진짜로, 잠깐만.
아, 저 부탁 있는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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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시 앉아 계세요.
네?
잠시만 앉아.
잠시만.
야, 안고 있어.
수경씨, 진짜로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요?
네? 아, 네.
아, 저 사실 아, 똥을
네?
어,
아, 크게 말씀해.
아, 똥 마렵다고 진짜.
야, 잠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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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형수님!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야, 화장실 저기야, 저기. 화장실 저기. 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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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야. 영준아, 괜찮아?
아, 야. 아, 살았어, 살았어. 야.
야, 똥 냄새 뭐야? 야, 뭐 똥 먹고 똥 싸는 거야? 아, 죽을 것 같아, 진짜 똥 냄새.
아, 뻥치지 마. 나 냄새 안 나.
야, 나 나가야 된다.
어, 나가 있고, 야, 그리고, 어, 수경 씨한테는 나 그 전화통화 길어진다고 얘기했는데.
어, 어.
알았지? 어, 상현아, 여기 휴지가 다 떨어진 것 같아.
왜?
좀 휴지 좀 갖고 와.
아, 그래? 위로 줄게.
어. 빨리 저, 야, 뭐야, 너. 야, 누가 쓰던 거.
영준아, 휴지 가져왔어.
응. 어, 휴지 빨리 나가자.
밑으로 줄게.
음, 음.
받아.
야, 미쳤어? 야, 이 씨. 야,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소개팅 오랜만이야? <laughs> 처음이야.
아, 처음이지, 오빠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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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잠깐만.
통화가 좀 많이 길었죠?
야, 잠깐만. 야, 똥이 긴 거 아니야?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짤똥이라고. 아, 제가 좀 전화를 좀 많이 받다 보니까, 예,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잠깐만. 야, 전화를 여기다 두고 갔는데 뭘 전화 통화.
아, 그냥 공중전화. 제 번호가 노출되는 걸 별로 꺼려해서.
혼자서 지금.
예.
야, 뭐 보이스피싱이야.
<laughs> 네, 앉아서 얘기하실까요? <laughs> 뭐 영화를 뭐 좋아한다고 하셨죠?
네?
<laughs>
스릴러랑 뭐 다 이것저것.
아, 스릴러.
잠깐만, 너 방금 되게 스릴이지 않았어? 아까?
<laughs>
근데 갑자기 이상한 냄새 나는 거 같아.
예? 아, 왜요?
아니, 뭔 냄새지 갑자기?
왜, 왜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
진짜 이상해, 이상해.
아, 제 불가리 신상 이번에 향수를 쓰다 보니까, 예, 좀 센가요?
잠깐만. 야, 불가리야, 똥가리야.
뭔 소리야. 아, 똥이 왜 나와. 수경씨.
네?
음, 초면에 이런 말씀 드리긴 그런데, 어, 제 스타일이에요. 정식으로 데이트 신청 좀 할게요. <laughs>
초면에 이런 말씀 드리기 그런데
어, 네, 말씀하세요.
방구 트는 남자는 좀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어, 냄새가 좀 나는.
뭐, 뭐, 뭐. 네? 아, 아까 방금 아니라도 이거.
죄송합니다.
아, 왜 지금 안 나와?
야, 갔어, 갔어.
아, 그리고 또 껐다고요. 방구 안 뜨고. 아, 왜 가는데? 아,
야, 갔어.
참, 야, 아, 제대로 해줘, 해줄 거면.
수영이 갔어. 어? 그게 아니라 네가 방구 껴서 그런 거 아니야. 왜 방구를 껴, 조용.
야, 쇼파 소리 났어. 쇼파 소리. 툭툭툭. 아.
다음 소개팅 혹시 기대가 되니?
<laughs> 소개팅을 해주겠다는 걸 말겠다는 거야. 그만하라고.
아!
아.
아, 잠깐만. 아, 아, 똥 가는 냄새.
Yo, you better back down or break through these walls. You better move like my name was Biggie Smalls. I'm like the god of Greece running around, holding holding it down, ready to smite the town. I'm raging. I kill him every single time I'm off the leash. This dog bites even the hand that feeds. Beyond the streets, we get it on the beach, and then we take it down to the Isle of Crete. Cause I celebrate and let